북한이 전승절에 참여한 것은 신의 한 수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번에는 시진핑 바로 옆에 왼쪽에 김정은이 섰다. 이것은 북한 주민들에게도 엄청나게 선전이 되고요. 김정은이 다시 평양으로 돌아오자마자 하루 만에 기록 영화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정치적인 승리를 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메시지를 확실히 보낸 거죠. 당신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김정은은 내가 불러야 온다. 그런 모습을 확실히 연출했다.
이번 전승절에서 김정은이 푸틴에게 밀렸다는 해석도 있는데요. 실제로 행사에서 북한의 위상은 어땠나요?
뭐 재미있는 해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번 전승절에 참여한 국가가 26개 국가입니다. 중국의 시진핑이 26개국을 초청을 했고, 뭐 거기에는 러시아와 북한 외에도 인도네시아, 베트남 같이 아세안에서 가장 크고 뭐 국력 측면에서 뭐 북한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강력한 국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북한이 앞에 3명, 세 국가의 핵심에 섰다라는 것 자체는 글쎄 이거를 뭐 러시아랑 비교해 보면은 북한이 오른쪽에 서지 못하고 왼쪽에 섰다라는 것 정도지, 북한이 그 안에 들어갔다라는 것 자체가, 3개국 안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저는 북한 김정은의 일종의 정치적 승리다라고 판단합니다.
북한이 전승절에 참여한 건 어떤 의도와 메시지가 있을까요?
북한이 전승절에 참여한 것은 뭐 나름대로 저는 뭐 신의 한 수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것이 뭐 반드시 북한에 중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좀 부정적인 의견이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북한의 정치적인 승리를, 특히 김정은의 정치적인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행보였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선대 때도 하지 못한 것을 했습니다. 자기 할아버지인 김일성이죠. 김일성은 사실은 김일성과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 북한은 거의 동일시되는 존재인데, 자기 할아버지 때 1959년입니다만 그때 열병식에 마오쩌둥이 있었고 그 네 번째 옆에 김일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바로 옆에 서지를 못했거든요. 프루시초프가 있었고 저우언라이가, 호치민이 있었고 저우언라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김일성이 섰는데, 이번에는 시진핑 바로 옆에 왼쪽에 김정은이 섰다. 이것은 북한 주민들에게도 엄청나게 선전이 되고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이 다시 평양으로 돌아오자마자 하루 만에 기록 영화가 나왔습니다. 이 기록 영화라는 것은 그렇게 빨리 편집돼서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도 그만큼 빨리 편집을 했고, 또 김정은이 평양을 떠나는 그 소식도 굉장히 빨리 알렸고, 굉장히 정치적인 승리를 얘기를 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뭐 좀 약간 편하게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제가 가장 감명 깊게 본 장면은 사실 망루에 서 있는 세 명보다는 망루로 올라가는 과정에서의 세 명이 맨 앞에서 걷는 모습이었습니다. 총 27개 국가가 있었는데 중국이 이것을 굉장히 잘 조정을 해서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가 맨 앞줄에서 걷고 그 뒷줄로 쭉 해서 걸어가도록 그렇게 연출을 했거든요. 제가 좀 우스갯소리입니다만 그걸 보고 북한이 기록 영화를 볼 때 저거를 틀림없이 슬로우 비디오로 걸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보신 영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관상이라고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이정재가 등장하는 것이 한국 영화 도입부의 뭐 가장 유명한 장면이죠. 물론 이정재 배우라는 사람과 김정은과 등장하는 모습은 좀 그렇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모습을 슬로우 비디오로 보여줬다. 그러니까 그만큼 극적인 효과를 보기는 아주 좋은 행사였고 그걸 활용해서 김정은이 자신의 정치적인 업적을 국내외에 보여줬다. 특히 대내 측면에서도 26개국 중국이 초청한 그 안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럼 더 이상 북한이 외교적 고립이 아니다라는 것을 강변하는, 그걸 또 선전할 수 있는 기회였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더불어서 그간의 북중 관계가 매우 안 좋았거든요. 최근 한 2년 사이에 북중 관계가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것은 너무 많은 증거가 있는데 이번에 시진핑이 김정은을 부르면서 틀림없이 뭔가 반대급부를 줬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것은 아마도 조만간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작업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만큼 또 북한 입장에서는 많이 받아갔다라고 볼 여지가 있는 것이죠.
중국이 김정은을 초청한 숨은 의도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중국의 입장에서도 한반도, 북한에 자신들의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죠. 무슨 말씀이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대선 기간 때부터 그랬습니다만 당선된 이후에 얼마 전에 있었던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고, 자기는 김정은과의 관계가 좋다. 그리고 김정은은 자기가 다시 대통령이 된 것을 기뻐할 것이고 자기는 김정은을 만날 것이다. 이제 세 가지를 늘 얘기하는데요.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메시지를 확실히 보낸 거죠. 당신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김정은은 내가 불러야 온다. 그런 모습을 확실히 연출했다. 이게 2012년에 김정은이 권력을 갖고 17년까지 그 기간 동안 북한과 중국 사이에 한 번도 이 정상회담을 하지 못했습니다. 관계가 안 좋았어요. 그러다가 2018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을 만난다고 하니까 바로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을 베이징에 초청을 했거든요. 그것이 북한과 중국과 미국과의 역동입니다. 이번에도 올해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내년 언제쯤은 그 북한이 미국과의 정상회담을 다시 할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런 것을 대비해서 또 중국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이 한반도 북한에 대한 영향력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이유로 김정은을 초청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북중러 대 한미일의 연합구도 어떻게 해석하고 전망하시나요?
언론에서 많이 북중러 한미일 구도라고 얘기를 하죠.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좀 다른 생각이 있는데, 일단 정치적 상징성으로 보여준 것은 맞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는 북한과 중국, 러시아가 첫 줄에 서서 걸어 올라갔고 천안함 망루에도 맨 앞에 가운데 셋이 섰다라는 것 자체가 정치적으로 세 국가가 그만큼 단합하고 있고 협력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거기서 한 발 더 들어가면은 결국은 북중러 3자 회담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저는 가능성이 크지 않았다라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중국과 북한과 러시아는 서로 바라보는 세계관이 다릅니다. 중국은 기존에 있는 체제를 그렇게 완전히 다 뒤집는 게 아니라 현재 있는 세계 질서 안에서, 세계 질서 하에서 미국을 누르고 자신들이 최강대국이 되는 것이 원하는 것이고, 현재로서는 뭐 일단 태평양이 넓다, 시진핑 말에 의하면 태평양이 넓으니까 양분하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반면에 중국, 북한과 러시아는 매우 거칠게 현 체제를 훼손하고 자신들의 목표를 달성하려고 합니다. 안보리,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인 러시아가 인접국가, 주권국가를 영토 침탈을 위해서 이런 불법적 제국주의 전쟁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기존 질서를 거칠게 무시하는 푸틴의 러시아의 모습이고요. 북한은 말할 것도 없죠. 북한은 핵을 개발하지 않도록 못하도록 한 것의 그 불법성을 넘어서 계속 핵을 개발하고 있다, 핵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 그러니까 두 국가가 세 국가의 세계관이 다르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한미일 대 북중러는 일종의 진영입니다. 근데 정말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진영이 구축됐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국 편이나 중국 편이나 양자 간의 결정을 해야 된다. 그게 진영이죠. 우리가 냉전 때 보지 않았습니까? 냉전 때 소련 편이냐 미국 편이냐 딱 진영이 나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서로 경제적인 교류도 전혀 없었고, 현재 상황에서 가능성이 없습니다만 만약 그런 상황이 온다. 그러면 세계 각국들이 어느 쪽을 선택할 거라고 보십니까? 이거는 중국을 선택하기 어려워요. 제 생각에 중국의 선택, 중국 쪽 진영으로 들어가겠다고 하는 국가는 글쎄 북한, 러시아도 저는 좀 100% 모르겠고요. 이란, 그 26개 국가들을 보면 거기 뭐 베트남도 있고 인도네시아도 있고 말레이시아도 있고 그런 국가들이 과연 미국을 적대시하는 반미 진영에 완전히 자신들이 올인을 할 것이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자체도 이런 진영주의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게 2023년에 한미일이 캠프 데이비드에서 모여서 한미일 협력을 사실상 시작하는 시발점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때부터 그 당시에도 중국 외교부가 아주 그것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이건 진영주의고 신냉전을 구축하는 것이다. 중국은 거기에 대해서 결연히 반대한다. 그런 얘기들을 했거든요. 그렇다면 중국이 실제적인 것도 상징적인 측면에서 북중러를 묶는 것은 이쪽에 진영이 구축된다면 훨씬 더 자기들에게 불리하게 작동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에 한미일 대 북중러 구도로는 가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전승절 이후 남북관계가 개선될 여지가 있나요? 아니면 긴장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나요?
북한이 한국을 바라보고 있고 그들의 전략을 우리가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은 사실은 2019년 12월 7기 5차 전원회의 때 정면 돌파전이라는 것을 선포했고요. 그거는 한미 간에 2018, 19년에 여러분들 여전히 기억하고 계실 정상회담이 있었죠. 사실 북한의 김정은과 미국의 트럼프가 세 차례 회담을 했다라고 보는 거가 맞고, 또 남북 간의 회담도 세 차례 있었고요. 그런 일련의 정상회담, 물론 중국과 러시아도 회담이 있었습니다만 그런 식의 어떤 이 대화와 회담과 외교를 통해서 문제를 풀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것이 2019년 12월 7기 5차 전원회의 정면 돌파전입니다. 뭘 얘기를 했냐면 자신들은 이제는 핵의 능력을 최대한 고도화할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사상무장을 하고 자력갱생을 할 거고 이것은 장기전이 될 것이다.
근데 그 입장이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2021년 8차 당대회, 북한 체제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인 제도화된 8차 당대회에서 정면 돌파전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됐고, 결정적으로 2023년 12월에 8기 9차 전원회의를 통해서 뭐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적대적 두 국가를 선포했죠. 이제 더 이상 한국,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원래는 남조선이라는 표현을 썼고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을 절대로 안 썼는데, 이제는 북한이 대한민국 저 족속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동족도 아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우리 제1의 주적이다. 그럴 때 우리는 적대 관계를 유지하는 두 국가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은이 직접 지시한 거로 알려진 이 대한민국 것들과는 어떤 형태로든지 절대 아무런 접촉도 하지 말아라. 그것이 그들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그거 안 변했어요. 아무리 북한이 유일 수령 체제, 쉽게 말해서 김정은이 결정한 모든 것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런 기본적인 노선에 대해서는 제도화된 어떤 형태로 발표가 돼야 되는데 가능성이 없고, 9차 당대회가 아마 내년에 있을 텐데 여전히 그 노선이 바뀔 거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황에서 남북관계는 어쩔 수 없이 상당 부분 교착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결국 우리의 입장에서 더 중요해진 것이 한미 관계죠. 그러니까 미국과 북한과는 대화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을 배제한 상태에서 미국과 북한이 대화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한미 관계가 아주 밀접하게 협력이 돼야 그 대화를 통해서 그 공간을 우리가 뭔가 좀 열고, 거기서 남북관계 개선을 포함한 한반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미 관계가 이전보다 훨씬 중요해졌다라고 판단합니다.